독일은 지난 15일 중국 베이징 옌칭 국립 슬라이딩 센터에서 열린 봅슬레이 남자 2인승 경기에서 금은동을 모두 휩쓸었는데요. 현 시점 최고의 파일럿으로 꼽히는 프란체스코 프리드리히 팀이 1위를 차지했고 그 뒤로는 요하네스 로크너 팀과 크리스토프 하퍼 팀이 있었죠. 동계올림픽 봅슬레이에서 한 나라가 3개의 메달을 싹쓸이한 건 독일이 최초인데요. 경기 후 메달 수여식에서는 6명의 독일 선수만 단상에 오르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올림픽에서 활약하고 있는 독일. 독일에 한국을 너무 사랑하는 찐팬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포브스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세계 지도자 중 신뢰도 1위, EU 대통령직이 있다면 누굴 뽑겠냐는 설문에서 항상 1위를 기록해온 독일 전 총리 앙겔라 메르켈. 그녀의 16년 재임 동안 그녀는 한국을 엄청나게 사랑하기로 유명했습니다. 메르켈 전 총리가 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2014년경 한국을 방문한 그녀는 정상회담 후 만찬 자리에서 한국 장관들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한국은 대체 어떻게 삼성전자라는 엄청난 글로벌 기업을 만들어낸 것이냐고요. 단순히 듣기 좋은 인사말로 건넨 것이 아니었습니다. 메르켈 전 총리는 한국의 보조금 정책은 물론이고 기술력 및 경영 철학과 같은 부분까지 구체적으로 물으며 호기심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그 자리에서 궁금증을 미처 해결하지 못했는지 독일로 돌아가 베를린에서 비밀회담까지 추진했다고 합니다. 극비리에 삼성전자 CEO를 자신의 집무실로 초청해 조언을 구한 것이죠. 아무리 삼성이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독일의 최고 지도자가 타국의 기업 CEO를 별도로 초청해 의견을 듣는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메르켈은 삼성전자 CEO와의 만남을 고집했다고 합니다. 당시 베를린에서 열렸던 세계 최대 규모의 가전제품 박람회에서 삼성전자 제품의 우수함과 압도적인 경쟁력을 확인한 후 도저히 미룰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죠. 그녀는 한국 기업의 노하우를 듣고 배우라는 듯 관련 분야 보좌관까지 배석시켜 밀도 높은 대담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작은 수첩을 손에 들고 중간중간 권 회장의 설명을 메모한 것은 물론이고 옆에 앉은 경제보좌관에게 즉시 업무 지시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 권오현 부회장을 앞에 두고 메르켈 전 총리가 던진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4차 산업 물결에 어떻게 대비하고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독일은 IT 산업을 키우고 싶었지만 방향조차 잡지 못하던 시기였죠. 그러던 와중에 메르켈 총리는 첨단 기술로 무장한 삼성전자를 보며 한국 기업을 보고 배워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기업을 벤치마킹하고 싶은 마음에 그녀가 직접 추진한 면담이 10년 전의 삼성전자였는데요. 놀라운 것은 그때의 만남이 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1년 후 메르켈 총리는 또다시 삼성전자를 찾습니다. 이번엔 권 부회장이 삼성전자 최고 전략 책임자이던 손영관 사장과 함께 독일로 날아갑니다. 심지어 메르켈 총리는 대화 끝에 내일 또 볼 수 있느냐는 물음을 던졌다고 하는데요. 다음날 일정이 있던 권 부회장은 참석할 수 없었지만 손 사장은 그녀와 대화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 후 국제행사장 등에서 권 부회장과 메르켈 총리가 스스럼없이 대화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된 것은 물론이고 삼성전자 전시 부스만 봐도 함박웃음을 지으며 먼저 다가가는 등 한국 기업을 향해 남다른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이처럼 한국과는 단 한 번도 마찰 없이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해온 메르켈 총리는 반대로 일본에는 강성 발언을 하며 부끄러운 과거사를 정면으로 직시하고 청산하라는 충고를 한 바 있습니다. 한국을 사랑했던 메르켈 전 총리, 그녀의 뒤를 이은 숄츠 총리의 독일은 한국과 또 어떤 관계를 이어나갈까요?